지금부터 본격적인 토론회에 들어가겠습니다. 주제는 처음에 현재 시급한 외교 안보 위기부터 보겠습니다. 홍 대표님의 그 기조 발언에 있듯이 북한이 최근에 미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ICBM을 쐈죠. 그래서 더욱 최근에는 미국의 공화당 상원 의원이 주한 미국인들을 소개해야 된다라고 하는 상당히 위기가 고조되는 듯한 발언을 했는데, 현재 전반적인 외교 안보 상황에 대한 홍 대표님의 진단을 듣고 싶습니다.
북핵 문제에 대해서 이 정부가 진실을 나는 숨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진실을 회피한다고 생각합니다. 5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책임진 대통령이라면 이러한 북핵 위기에 국민 앞에 나와서 소통 잘하지 않습니까? 국민 앞에 나와서 국민들 상대로 북핵의 현재 상황은 어떻고 자신들이 말하는 북핵 폐기 문제 이걸 앞으로 어떻게 추진하겠다. 이 진솔하게 밝혀야 됩니다. 로드맵을 밝혀야 됩니다. 전혀 거기에는 이야기하지 않고 대북 탄도탄의 재진입 기술이 완성되지 않았다. 그럼 완성되고 난 뒤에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거기에는 아무 대책이 없어요. 그냥 북을 향해서 업소하는 형태로만 북핵 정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미국에 갔을 때 미국 조야가 정말로 북핵에 대한 분위기가 달라졌다. 우리는 직접 미국 지도자들한테 들었습니다. 전술핵 재배치에 대해서 한마디도 뻥끗하지 않던 미국의 조야 지도자들이 한국 정부가 요구하면 전술핵 재배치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1970년대에 슈미트 수상이 동독에 러시아 미사일이 핵미사일이 재배치되었을 때 카터 대통령한테 전술핵 재배치를 요구했어요. 그때 카터 대통령이 핵 우산만으로 충분하다. 그렇게 설득을 했어요. 그런데 슈미트 수상은 워싱턴이 불바다 될 걸 각오하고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느냐? 그렇게 반박을 했을 때 카터 대통령이 전술핵을 7,000기를 서독에 재배치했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80년대 중반에 핵무기 중거리 미사일 핵무기 감축 협상을 시작을 해서 대부분 감축이 됐습니다. 그래도 지금 나토에 전술핵이 재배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때 상황보다 북핵 상황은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위험한 상황. 그러면 우리도 당연히 전술핵을 재배치해서 핵 감축 폐기 협상을 서로 나가는 것이 그게 당연한 정책이지. 전술핵 재배치를 하지 않고 대포를 가진 사람들하고 공기총 가진 사람들하고 그게 과연 협상이 되겠냐. 그래서 미 본토까지 타격할 수 있는, 워싱턴까지 타격할 수 있는 전술핵이, 그 핵미사일이 개발이 됐다. 그러면 미국이 워싱턴이 불바다 될 걸 각오하면서 한국을 보호해 줄 수 있느냐? 그건 하기가 어렵습니다. 미국은 자국의 이익을 극대화하고 최고로 생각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러면 이 시점에서 우리 자유한국당에서 주장하듯이 전술핵을 재배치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자체 핵개발하자. 그렇게 해서 대등한 입장에서 핵 감축이나 폐기 협상을 하자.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정부에서는 북핵의 진실을 숨기거나 외면하거나 회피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권을 담당한 자가 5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책임져야 할 정권을 담당한 사람들의 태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예산에도 대북 지원 예산도 대폭 포함시키고 하는 것을 보면서 과연 이분들이 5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그렇게 책임질 자격이 있는가? 그걸 지금 국민들이 알아야 하고 또 정부도 알아야 해요. 다음 주에는 북핵 위기 대응 때문에 일본을 갑니다. 일본의 최고위층 지도자들과 만나서 북핵 위기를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거기에 논의를 하러 갑니다. 정부가 연말이 다 되어가는데 대통령이 국민 앞에 나와서 북핵에 대한 소상한 현실과 또 국민을 안심시킬 수 있는 그런 로드맵을 발표해 주실 것을 거듭 촉구드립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인 토론에 들어가겠습니다. 주제는 처음에 현재 시급한 외교 안보 위기부터 보겠습니다. 홍 대표님의 그 기조 발언에 있듯이 북한이 최근에 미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ICBM을 쐈죠. 그래서 더욱 최근에는 미국의 공화당 상원 의원이 주한 미국인들을 소개해야 된다라고 하는 상당히 위기가 고조되는 듯한 발언을 했는데, 현재 전반적인 외교 안보 상황에 대한 홍 대표님의 진단을 듣고 싶습니다.
북핵 문제에 대해서 이 정부가 진실을 나는 숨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진실을 회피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워싱턴이 불바다될 걸 각오하면서 한국을 보호해 줄 수 있느냐? 그건 하기가 어렵습니다. 미국은 자국의 이익을 극대화하고 최고로 생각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러면 이 시점에서 우리 자유한국당에서 주장하듯이 전술핵을 재배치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자체 핵 개발하자. 그렇게 해서 대등한 입장에서 핵 감축이나 폐기 협상을 하자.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정부에서는 북핵의 진실을 숨기거나 외면하거나 회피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권을 담당한 자가 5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책임져야 할 정권을 담당한 사람들의 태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예산에도 대북 지원 예산도 대폭 포함시키고 하는 것을 보면서 과연 이분들은 80년대 중반에 핵무기 중거리 미사일 핵무기 감축 협상을 시작을 해서 대부분 감축이 됐습니다. 그래도 지금 나토에 전술핵이 재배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때 상황보다 북핵 상황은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위험한 상황. 그러면 우리도 당연히 전술핵을 재배치해서 핵 감축 폐기 협상을 서로 나가는 것이 그게 당연한 정책이지. 전술핵 재배치를 하지 않고 대포를 가진 사람들하고 공기총 가진 사람들하고 그게 과연 협상이 되겠냐. 그래서 미 본토까지 타격할 수 있는, 워싱턴까지 타격할 수 있는 전술핵이, 그 핵미사일이 개발이 됐다. 그러면 미국 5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책임진 대통령이라면 이러한 북핵 위기에 국민 앞에 나와서 소통 잘하지 않습니까? 국민 앞에 나와서 국민들 상대로 북핵의 현재 상황은 어떻고 자신들이 말하는 북핵 폐기 문제 이걸 앞으로 어떻게 추진하겠다. 진솔하게 밝혀야 됩니다. 로드맵을 밝혀야 됩니다. 전혀 거기에는 이야기하지 않고 대륙간 탄도탄의 재진입 기술이 완성되지 않았다. 그럼 완성되고 난 뒤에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거기에는 아무 대책이 없어요. 그냥 북을 향해서 업소하는 형태로만 북핵 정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미국에 갔을 때 미국 조야가 정말로 북핵에 대한 분위기가 달라졌다. 우리는 직접 미국 지도자들한테 들었습니다. 전술핵 재배치에 대해서 한마디도 뻥끗하지 않던 미국의 조야 지도자들이 한국 정부가 요구하면 전술핵 재배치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1970년대에 슈미트 수상이 동독에 러시아 미사일이 핵미사일이 재배치되었을 때 카터 대통령한테 전술핵 재배치를 요구했어요. 그때 카터 대통령이 핵 우산만으로 충분하다. 그렇게 설득을 했어요. 그런데 슈미트 수상은 워싱턴이 불바다 될 걸 각오하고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느냐? 그렇게 반박을 했을 때 카터 대통령이 전술핵을 7,000기를 서독에 재배치했습니다.